난 그냥 앉은 것 뿐이야 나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하겠습니다.
하시면 돼요.
안 보시나?
내가 내가 스택이 없어가지고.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진화식이 한 턴만이었지.
아, 안전하게 나머지 다 이기고 싶다.
아,
그러니까 자신한테 이긴 사람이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불안하다고 했잖아, 내가.
딴 사람이
한
이걸로 어떡하라는 채찍이 없어가지고 넘겨버리면
그런 거 아니야?
1점.
제가 일로 왔어요. 아저씨, 아저씨. 나 누구랑 좀 몰라서 들어가지고.
확인.
아, 여기서만 이렇게 슬슬 올라가는데.
가져온 건
아,
여기 만들었어요. 네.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그 전주에 우승했는데.
액티브 상태 디지몬 어택할 수 있습니다. 밴드 쓰면 어택하면서 세이브 항목 효과로 액티브하고요. 그 다음에 효과로 5,000이나 소멸 낮추고 효과로 구리몬 효과로 one draw 받으면서 효과로 5장 얻고 시성으로 해소하겠습니다. 메인 소장 이렇게 해주세요. 13으로 관통 1점입니다.
아,
진화 효과.
이게 나와?
효과.
나오면서 일단은 전체 2500에다가 이제 DP 마이너스 안 되고 효과 해서 이쪽으로 어택하면서 이쪽 효과 등장 효과 처리하겠습니다. CL 가져올게요. 마이너스 3점입니다. 네, 그리고 active phase 개시에 노아르 효과로 active 재기동이요. DP는 지금 19,000이었는데 지금 19,000입니다. 전체 4,000씩 어택하겠습니다.
이게 전승 라인?
키메라몬이죠.
근데 저거 상대로 좀 그래요. 사실 있어, 씨발.
9,000으로 블록합니다. 리플레이 하실래요? 저 전체 올라가는 게 이 때문에 블록가 된 거라서 리플레이 하셔도 괜찮습니다.
골라봐야 어차피 저거 안 쓰니까 괜찮아. 아니, 쫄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